한성여자고등학교가 처음으로 협동과 조화미를 바탕으로 시작한 카드 섹션은 48회 대회에서는 고작 26개 종목이었던 것이 55회 대회에서는 무려 257종의 카드 섹션이 펼쳐졌다.
너 이걸 어떻게 갖고 있어?
아니, 내가 기억해서 어제 만들었지. 1번부터 30번까지 그림이 다 다릅니다. 큰 그림에서 나는 한 조각의 그림이지만 요게 있었어야지만이 4,000명이나 되는 학생이 할 수 있어요. 5교시 끝나고 이제 책가방 다 싸가지고 학교 집에 갈 준비하고 스탠드에 다 모여요. 우리의 시간과 땀과 피와
선생님이 이제 1번을 꺼내주시면 1번 카드를 다 준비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준비하고 호루라기 사르륵 불다가 휙 하면 다 드는 거예요.
올려 그러면 저희가 가운데 구멍을 보고 1번, 나는 1번이 A다, A 들고 내 친구는 B다 그러면 걔는 B를 들어요.
선생님들이 앞에서 지적하세요. 저기 저놈 귀 보인다. 앞에 봐라. <laughs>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본인은 모르고 있어요.
이렇게 하니까
그러면 이제 옆에서 듣고 얘기해주고.
야 너야 너 막 이래.
<laughs> 번호 키 순서대로였으니까.
예. 번호가 그때 다 21에서 그 한 40번대가 중앙 지역이거든요. 그래 그 부분에 애들이 보면 희한한 색들이 있었어요. 저는 주로 바탕색이었던 것 같아요. 뒷줄이다 보니까 저는 뭐 보니까 툭 A 뭐 특 다시 1 이런 게 없었고 A, B, C들로만 있어가지고요.
예, 예.
그냥 저는 바탕색이었어요.
억울하다는 생각 없었어요. 그냥 재미도 있었고요. 수업 빠지는 건 재밌거든요. <laughs>
그거는 동감. 예. 카드 30장을 들고 맨날 학교 왔다 갔다 한 게 이런 결과였다고 하면서 이제 부모 입장이니까 어떻게 이거를 할 수가 있지 너네들이? 예, 이런 반응이었어요. 대견한 반응이었어요.
우리는 우리가 하는 걸 못 보거든요. 못 보는데 이게 신문이나 이런 데서 보면 와, 우리가 한 게 이런 거였구나. 제가 주도적으로 한 게 아니어서 뭐 보람이나 이런 거보다는 우리 학교만 할 수 있었던 재미난 경험.
저는 그때 저희 이동할 때 군용 트럭 타고 이동했던 기억.
거기도 트럭 타고 갔어.
예. 왜 그러냐면 국군의 날 트럭 탔고 전국체전 때 트럭을 탔거든요.
맞아.
엄마들이 때 앞에 가서 고생한다고 소풍 가는 것처럼 싸줘요. 그게 좋았어요.
<laughs> 소풍이었죠, 뭐.
소풍 가는 것처럼 막 바리바리 싸주세요.
좀 색다른 소풍.